유월 CPI, PPI 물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개월 연속 디스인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재확인시켜줬고요. 마이너스 증가율이 잡혔습니다. 마이너스 증가율은 이십이 년 칠월 이후 처음 나타난 모습이고, 한마디로 물가가 안정적으로 잡혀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가주거비가 둔화가 되면서 본격적인 주거물가 하락이 주도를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추가로 드릴 거고요. 주거를 제외한 슈퍼코어 물가 역시 보시게 되면 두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는 뭐 소비 둔화, 고용 둔화의 기저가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물가 압력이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영상 뒷부분에는 최근에 피피아이는 좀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도 담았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엠오엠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일이고요. 소수점까지 확대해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하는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와이오와이는 삼 퍼센트고요. 시장 영 점 일이었으니까 하회를 했고, 근원 피씨아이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퍼센트, 와이오와이 삼 점 삼 퍼센트 집계가 됐습니다. 예전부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 초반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고, 칠월 달까지는 주거비 반영 부분이 조금 지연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칠월 달 이후부터는 주거비 하락분이 뚜렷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부분에서 이번 유월 씨피아이가 주거비 물가 하락이 주도했던 흐름이 뭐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따라서 예전부터 많이 보여드렸던 변형된 차트입니다. 이십사 년 유월 기준 후행 지표인 주거비를 제외하고 씨피아이를 살펴보면 와이오와이가 일 점 칠팔 퍼센트로 집계가 된 것이에요. 뭐 직전달 이 점 일에서 더 떨어졌고, 지금의 레벨 보시면 팬데믹 이전의 평년 수준의 안정적인 레벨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직전 전저점이 영 점 육이었으니까 여기서 소폭 반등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퍼센트 미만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 엠오엠 흐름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하락 추세가 진행 중입니다. 결국 씨피아이 물가에 대한 우려는 주거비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에 달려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주거비를 제외해놓고 살펴보면 안정적인 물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에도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 주거비까지 제외한 나머지 물가입니다. sticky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물가의 흐름인데 와이오와이 삼 퍼센트를 상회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뭐 직전달 삼 퍼센트 소폭 높아졌지만 뭐 비슷한 수준이고요. 결국 재화를 포함한 sticky 물가의 추이는 소폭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이 반등의 흐름보다는 절대 레벨 자체가 팬데믹 이전보다 높은 레벨에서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게 결론적으로 한번 높아진 끈적끈적한 물가가 잘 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 핵심 기저에는 임금 상승률이 있습니다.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 보시면 이십삼 년 구월 재차 반등을 했고요. 이런 추이가 이번 유월달 와이오와이 사 점 팔 퍼센트로 기록이 되면서 직전달에 비해서 소폭 떨어졌거든요. 뭐 일시적인 하락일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전반적인 물가 흐름으로 봤을 때 고점을 찍고 피크 아웃하는 흐름으로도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주거비라든지 임대료라든지 임금 상승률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주택가격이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흐름이 최근까지는 뭐 고점을 형성하면서 피크를 기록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 상승률이 둔화하거나 피크 아웃하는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도 재차 하락세를 이어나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팬데믹 이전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서 반등을 했고 이 피크 아웃하는 흐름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임금 상승률과 높은 연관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임금 상승률이 둔화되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면 전반적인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도 상당히 sticky하게 오랫동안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최근 임금 상승률, 시간당 임금 상승률 보시면 유월달 삼 점 오팔 퍼센트 보이고 있고요. 삼 개월 이동평균으로 보시더라도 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대략 사 퍼센트 수준대의 임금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임금 상승률이 둔화가 되고 있지만 여전히 상승률이 사 퍼센트대라는 것이죠. 그만큼 주거비 제외 서비스 물가의 흐름 자체가 잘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임금 상승률이 삼 퍼센트대 후반, 사 퍼센트대라는 점에서 놓고 봤을 때 서비스 물가 둔화 수준은 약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모습인 것이죠. 전반적으로 유월 씨피아이는 뭐 삼 개월 연속 디스인플레이션 추이가 나오긴 했고 안정적으로 물가가 잡혀 나갈 것이다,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뚜렷하게 볼 수 있지만 한번 높아진 물가에 대해서는 다시금 떨어지기가 쉽지 않다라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디테일로 세부 항목 조금 더 살펴보면 코어 상품에 대한 디스인플레이션 추이 여부입니다. 지난 이월달 영 점 일일 퍼센트 플러스로 국면 전환이 되면서 당시 좀 놀랬던 경험이 있었는데요. 재화 상품 부분에서의 디스인플레이션 추이가 마무리되냐 뭐 이런 논란이 좀 있었고요. 다시 삼월달 들어서면서부터 크게 떨어졌고 이 흐름이 이어졌고요. 이번 달 보시게 되면 직전 달보다도 더 떨어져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로 기록을 했습니다. 재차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국면을 유지를 한 것이고요. 뭐 직전 달까지만 보더라도 차트 보시면 이렇게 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제법 큰 폭으로 다시 하락했기 때문에 여전히 당분간 마이너스 권역에서 디스인플레이션 추이가 지속될 것이다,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서비스 가격 지수 흐름 보시게 되면 근원 씨피아이의 서비스 가격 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직전달보다도 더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위치 이십일 년 구월 이후 최소 상승률을 기록할 정도고 차트 보셔더라도 한눈에 서비스 가격 지수의 흐름을 보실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근원 씨피아이 서비스 가격 지수가 이 빨간색 육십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상품단은 십팔 퍼센트죠. 이 두 개를 합쳐서 전체 씨피아이의 약 대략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푸드 에너지는 뭐 일부분 차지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근원 씨피아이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절대 비중도 그렇고 그 중에서도 서비스가 왜 중요하냐? 근원 팔십 퍼센트 비중 중에 육십일 퍼센트가 서비스 가격 지수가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서비스 가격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세부 항목들 중에 비중이 중요한 항목만 추려봤습니다. 보시면 주요 서비스 가격 지수별 엠오엠 변화를 보시면 한눈에 유월달 CPI 흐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눈에 들어오는 건 주거비죠. 주거비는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근원 씨피아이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대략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주거비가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으로 집계가 되면서 지금 직전 달에는 영 점 삼구 퍼센트였거든요. 거의 반토막이 날 정도로 가격지수가 하락을 보였다. 의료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 점 삼사에서 영 점 일칠로 크게 하락을 했고요. 교통비 관련해서도 영 점 오공 퍼센트에서 영 점 오오 퍼센트로 더 떨어졌습니다. 사실 직전달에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가 나올 때만 하더라도 제법 교통 관련 서비스 가격 지수가 크게 떨어졌다, 이렇게 안도를 했었는데 여기서 더 떨어진 것이죠. 교통비 항목 중에 세부 내용을 좀 보실 게 자동차 보험입니다. 최근 몇 달 사이 물가 상승률을 이끌었던 요소 중에 하나가 자동차 보험이었죠. 지금 보시면 삼월달 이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이때 치솟았던 부분, 제가 일시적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원인도 이 자동차 보험으로 우리가 귀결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지난달 마이너스 영 점 일이까지 떨어졌고 다시 지금 영 점 구이까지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추이 자체가 안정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삼월달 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 기록한 부분을 피크 아웃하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자동차 보험이 이렇게 바-, 직전달 대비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비가 전반적으로 직전달 대비 더 떨어졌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크게 물가 하락 압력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여지가 있고요. 뭐 레크레이션 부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변화율이 소폭 반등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마이너스 권역에서 디스인플레이션 추이를 이어가고 있고요. 교육비는 전달 대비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 기타 등등의 근원 CPI 주요 서비스 항목 중에 슈퍼코어를 추려보면 지금 이십일 년 구월 이후 처음 전달 대비 하락세를 보인 게 직전달이었거든요. 직전달 이후 이번 달까지도 소폭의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씨피아이는 주거비가 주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특히 이번 달 보시게 되면 오이알 자가주거비 비중이 이십칠 퍼센트에 가깝죠. 유월달 영 점 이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빨간색 보시면 여기죠. 직전 달만 하더라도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을 보였는데 이게 크게 하락을 한 것입니다. 실제 임차 렌트료 보시게 되면 칠 점 육 퍼센트의 비중을 갖고 있어요. 자가주거비에 비해서 비중 자체가 적지만 사실 실제 주거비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파란색 라인 영 점 이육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직전달 영 점 삼구에 비해서 크게 하락을 했고요. 어느 정도 일정 수준 등락을 보이면서 주거비 하락 추세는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들어서면서부터 본격적인 주거비 하락 패턴이 나타났다라고 봐야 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칠월 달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주거비 하락 패턴이 가시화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던 모습이 뭐 동일한 패턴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당시 그렇게 주거비를 분석했던 몇 가지 원인들을 좀 디테일로 살펴보면 선행임대료가 있습니다. 질로우 차트로 보시게 되면 지금 빨간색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이고 있지만 실제 주거비 흐름과 대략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의 시차를 갖고 흐름 자체의 방향성을 유사하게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 파란 선이 잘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 선행임대료의 주거비 하락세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방향성 자체는 계속 떨어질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가 우려해야 될 부분, 이 빨간색이 반등했던 부분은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이냐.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건 이 하락하는 속도가 더딜 수가 있고 하락하는 절대 레벨 자체가 과거에 비해 높을 수 있다. 뭐 적정 수준에서 이게 접점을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다만 최근 들어서 이 빨간색 질로우 임대료가 직전 저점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는 흐름 자체에 둔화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사월달 사 점 삼삼에서 오월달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질로우 임대료가 꺾였다라는 얘기죠. 뭐 물론 소폭 둔화하고 재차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뭐 전반적인 주택가격이라든지 임대료라든지 소비 심리라든지 고용의 상황이라든지 경기 펀더멘탈을 종합해 봤을 때 지금의 반등 구간 고점을 기록했을 가능성을 저는 높게 보고 있고요. 다만 아직까지는 과거 대비 높은 수준의 주거비 레벨이 형성되어 있다. 이런 측면에서 질로우 임대료가 이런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택가격 아무래도 오이알 자가주거비 측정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이십삼 년 칠월 바닥을 찍고 미국의 주택가격 지속해서 상승세를 기록을 했었습니다만 지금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직전 고점이 이월 달입니다. 육 점 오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이게 꺾였죠. 삼월달 육 점 오일, 이번 사월달 최신 자료고요. 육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세가 주춤하면서 둔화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피크 아웃하고 있다는 뜻이죠. 전반적으로 주택가격 또한 이 질로우 임대료처럼 반등 구간의 고점을 기록하고 피크 아웃하고 있는 흐름이 동일하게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차트를 갖고 주거물가 지수가 생각보다 빨리 떨어지지 않는 이유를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결국은 칠월 달까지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 하반기 들어서면 주거비가 본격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하반기 물가 안정에 대한 제가 전망을 낼 때 왜 상반기 일시적으로 변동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지 제가 주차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 유월 달은 상당히 뭐 중요한 변곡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실질적인 주거비가 하락을 주도했다라는 점은 큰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결국 이런 트렌드 자체가 전반적으로 임대료가 안정되고 이게 씨피아이의 디스인플레이션 추이가 이어지는 흐름으로 주도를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최근 말씀드렸던 엔에프아이비 전미자영업연맹의 삼 개월 내 제품 가격 인상시킬 계획에 대한 비중 차이 보시게 되면 CPI 상승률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상반기 CPI 반등을 하면서 물가 상승 우려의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고, 이게 재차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서 방향성 자체가 어느 정도 안정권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유월 이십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직전달에 비해 소폭 하락을 한 것이고 전저점 하락 간극 자체가 오 퍼센트포인트 정도만 남아있을 뿐이죠. 이런 전반적인 추이로 놓고 봤을 때 물가 하락 압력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을 드렸었고, 보상계획 데이터 삼 개월 이동평균을 놓고 봤을 때 고용비용 지수죠. 임금 데이터 뭐 선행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것을 재확인했고요. 더불어서 보상계획 데이터를 통해서 임금 상승률 선행지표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 결국엔 직전달 대비 사 퍼센트포인트가 높아지긴 했지만 추이 자체 보시게 되면 어느 정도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따라서 향후 임금 상승 압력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 종합을 해보면 제가 예전부터 보여드렸던 내용입니다. 육, 칠월부터 물가 안정 되찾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흐름이 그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유월 PPI 보시게 되면 전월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전월이 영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전전달이 영 점 오였어요. 제법 크게 올랐었죠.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전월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던 부분, 하지만 직전 수치를 하향 수정하면서 나타났던 결과이기 때문에 사실상 컨센에 부합하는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이번 유월달 피피아이도 비슷한 흐름인데요. 상품 물가와 서비스 물가의 흐름 자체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상품 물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식료품과 에너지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주도를 했고, 변동성이 있는 부분을 제외해놓고 보면 사실 근원 피피아이는 변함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보도자료는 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폭 상승이다. 이게 와이오와이로 봤을 때 그렇거든요. 와이오와이 이 점 육을 기록을 했는데 쭉 보시더라도 지금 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폭 상승이잖아요. 직전달이 이 점 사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오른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이 퍼센트대 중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뭐 지금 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폭 상승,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갖고 그렇게까지 우려될 정도로 확대 해석될 여지는 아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럼에도 무엇보다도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공급망 불안으로 생기는 인플레이션이었기 때문에 이번 인플레이션 이후에 피피아이와 CPI, 피씨이와의 변동성 간극을 보시게 되면 이 피피아이의 변동성이 매우 극대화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도 변동성은 좀 있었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이번 공급망 이슈로 인해서 피피아이에 대한 변동성이 너무 심해졌다 이거죠. 따라서 지금 직전달 대비 많이 떨어졌고 또 떨어진 거에서 좀 높아졌고, 떨어지고 높아지고 이 간극 자체의 변동성이 심해졌기 때문에 이런 노이즈를 좀 제거하고 봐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따라서 이번 유월 피피아이는 어느 정도 변동성이 과대하게 집계된 영향으로 나타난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인플레이션 발발 이후에 피피아이 빠르게 올랐다가 빠르게 떨어졌다, 빠르게 올랐다, 빠르게 떨어졌다 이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따라서 뭐 씨피아이든 피씨이든 전반적으로 물가에 대한 전망은 저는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 더욱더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게 전반적인 경기 소비 둔화의 모습과 맞물리면서 이제는 급격한 경기 침체 위축을 우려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물가에 대한 관점보다는 노동시장에 대한 그런 리스크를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는 구간으로 이번 하반기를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뭐 피피아이가 씨피아이를 선행해서 뭐 두 달 선행해서 선행 데이터로 살펴본다. 물론 선행하는 건 맞지만 변동성을 너무 많이 보이고 있고요. 그런 부분 차치하고 경기 펀더멘털 자체의 흐름 큰 방향 자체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어, 오늘 유월 CPI, PPI 말씀을 드렸고요. 결국 물가 흐름은 하반기 들어서면 더욱 안정권으로 접어들어갈 것이다라고 봐야 되고요. 자가주거비가 둔화되고 물가 하락을 주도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최근 피피아이 데이터가 반등하는 모습으로 나오자 시장에 이런 긍정적인 모멘텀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물가보다는 하반기 들어서부터는 고용에 대한 리스크를 조금 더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 경기 둔화 위축에 대한 흐름의 강도가 어느 정도 적절하게 금리 인하라는 정책으로 대응을 할지 이 부분이 관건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물가에 대한 리스크는 뭐 물론 먼 훗날 다시 재차 반등할 수 있겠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안정권으로 접어들었다라고 봐도 크게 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